어떤 변호사분이 음주운전 측정에 단속이 되셨대.
이분이 결국은 이제 음주운전에 관련된 처벌을 받진 않았잖아요.
어, 그러네. 이렇게 죄를 저지르고 생각해보면 광고된 거네, 이 변호사는.
음, 그, 그렇죠.
벌금 칠백만 원 내고.
이분한테는 칠백만 원 이상의 광고 효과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문제 있는데? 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보상 컨설턴트 권영록 사무국장입니다.
어저께 인터넷을 핫하게 뜨겁게 달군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이 내용이 뭐냐면요, 어떤 변호사분이 이렇게 음주운전 측정에 단속이 되셨대. 이거 측정기 부세요 부세요 이럴 거잖아요. 내가 왜 측정기를 불어야 되느냐 이러신 거죠. 음주운전 가능성이 있으니까 불어보라고 하는 거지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분은 너 무죄 추정의 원칙 몰라? 그런데 왜 그걸 유죄로 미리 단정 짓고서 나한테 이걸 확인하려고 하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 안 불면 괜찮은 겁니까?
안 불면 안 불었다라고 또 형사처벌을 받습니다.
안 불었다는 거에 대해서 형사, 형사처벌이 또 있어요?
그렇죠. 우리 예전에 너 누구야? 네 범, 너 범죄자일 수도 있잖아. 너 누군지 내가 한번 살펴봐야 되겠어.
음. 음.
일종의 불심검문 당해 보셨을 만한
아니요. 우리 삼촌은 많이 당했다 그러더라.
아니신가요? 아, 예. 하여튼 그거는 한 개인의 이제 인격이나 존엄성을 너무 무너뜨리게 하는 일이니까 그거는 국가가 개인을 상대로 하면 안 되는 일인데 때문에.
보통 인상 보고 하는 거잖아. 야, 너 아무리 봐도 너 범죄야 이러면서 이리 오세요 이러는 거잖아. 아니면 너무 예쁘든가. 어, 야, 잠깐 이 <laughs> 전화번호 어떻게 되세요? 뭐 이런 거. 그런 거 안 하나? 저 같은 사람이나 하는 거죠. 예.
네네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 이게 역시 사심을 갖고서 하면 이게 안 되는 것 같아. 경찰관 여러분들 항상 존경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음주 측정 같은 경우는 음주 측정을 그 사람한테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인격을 무너뜨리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만약에 음주 측정을 하지 않으면 누군가가 음주운전을 해서 공공의 피해를 야기시킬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아니, 저는 약간 그 인권이 조금 침해받았다고 생각한 적이 있어요. 요즘은 그래도 음주운전 단속할 때 이렇게 기계가 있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종이컵 같은 걸 갖고 다녔어요. 그래서 종이컵으로 이렇게 <laughs> 여기다 불어보세요.
와,
불어보세요. 그럼 후 부는 거야. 그럼 종이컵으로 이렇게 냄새를 맡는 거예요.
듣도 못한 못한 진짜 진짜로.
에이, 거짓말. 에이, 에이 알면서 알지?
아, 정말.
아, 저는 모르죠.
못 들어봤어요?
오, 와.
종이컵에다가 불어보세요 이러고서 딱 냄새를 맡았는데, 그러다가 어느 날은 이 아저씨가 이 종이컵을 잊어버렸나 봐. 그래서 <laughs> 얼굴에 들이면서
아, 언제적 일이죠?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저희 삼촌. 그러니까 이분이 사실 음주운전을 하고 불심검문하다 걸린 게 아니라 이분이 버스 승강장에다가 굳이 주차를 해서 버스 운전사가 아이 거기 좀 차 좀 빼줘요 이러니까 거기서 싸운 거야. 계속 싸우니까 음주운전자가 있어요 하고 신고를 한 거지, 명확하게 단속할 만한 근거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부득불 부득불 우겨서 결국에 이런 꼴을 당하시네요.
그러니까요. 벌금도 꽤 예.
칠백만 원이랍니다. 칠백만 원이면 이런 엄청 높은 건가요?
음주운전을 했다라는 수준의 벌금을 맞은 거죠.
아, 음주운전을 하면 원래 칠백만 원 정도 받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다치게 하지 않고 물건을 부시지 않았다라는 전제하에 오백에서 천만 원 수준으로 나와요.
<laughs> 어이씨. 네. 이게 좀 더 홍보가 될 필요가 있는 것 같네요.
네.
약간 이게 이렇게 하면 오백만 원이다. 그럼 그 오백만 원짜리 이거 먹을 수 있겠어요? 사실 못 먹지.
그리고 이 대리운전이라는 게 있는 나라가 전 세계 몇 개 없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우리나라는 대리운전이 또 다른 나라에 비해서 또 엄청 싸거든요. 몇만 원 아끼시려다가 음주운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음주운전의 대가가 굉장히 세다. 측정을 거부하는 거에 대한 대가도 굉장히 세다라는 걸 좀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분이 주장하신 바가 뭐냐면요, 내가 음주운전을 했다는 사실을 네가 왜 단정짓니? 이런 거예요. 그냥 경찰이 근처에 씨씨티비에 이 사람이 술 마시고 나오는 영상을 들고 왔어요. 사십 분밖에 안 걸렸어. 그게 대단하죠. 그래서 사십 분 만에 들고 왔는데 들고 온 그 사십 분 동안 자기를 불법 체포했다는 거예요. 이거 불법 체포 성립됩니까? 이런 상황?
안 되죠.
아, 당연히 안 되죠.
예. 이게 만약에 미국이나 다른 나라 같았으면 그냥 바로 이렇게 수갑 차서 그냥 경찰서에 끌고 그냥 유치장으로 바로 갔을 텐데. 뭐 어쨌든.
그래서 결국에 사십 분 동안 거기에 있었던 거 이거 불법 체포의 가능성이 있다 해서 이걸 소송으로 가고, 거기서 또 칠백만 원을 받고 또 항소심으로 갔는데 또 칠백만 원 받았어요. 그 이유는 판사님 비트 주세요 해서 drop the beat 해갖고 <laughs> 아니 네가 거기서 음주 측정에 응하기만 했으면 그럼 보내줬을 텐데 네가 안 응해서 네가 사십 분 동안 거기 있었던 거니까 경찰이 불법 체포한 게 아니라 네가 셀프 감금된 거야. 이렇게 된 거죠. 말이 되네. 네.
근데 이분이 결국은 이제 음주운전에 관련된 처벌을 받진 않았잖아요.
어, 그러네. 음.
대신에 이게 뇌피셜인데 이분이 진짜 음주를 만약에 해서 단속이 됐으면 음주운전에 관련된 처벌을 받고 벌금도 받고 면허 정지 내지는 취소도 당하고 막 그랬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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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가 변호사가 이제 법에 대해서 잘 알다 보니까 차라리 음주 측정 거부를 해서 벌금 받는 게 그거보다는 더 낫겠다 라고 판단하셔서 이렇게 하시, 하실 수도 있었겠죠.
음.
그러니까 어디까지는 저희 뇌피셜입니다, 그냥.
근데 어쨌든 우리나라 대한민국 판사님들을 그렇게 무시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요거 걸리면은 아마 따불, 따따불 뭐 이런 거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저는 어쨌든 이런 거를 그냥 묵과해서는 안 될 것 같고 정말 제대로 처벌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변호사라는 것은 변호사 자격증을 갖고 있어야 되고, 변호사 자격증은 국가 자격증이거든요.
음. 그죠? 네.
준법의 의무가 더 강한 시민 중에 한 명이에요.
그러니까 마치 태권도 선수가 사람 때린 거랑 비슷한 거죠.
그쵸. 어쩌면 판사님이 이제 그런 상황들을 참작하셔서 벌금을 조금 더 상향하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쨌든 음주운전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것 같고요. 뭐 이상한 걸로 우기지 말고 제대로 처벌받을 거 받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분은 벌금 칠백만 원이 문제가 아니고 저 같으면은 이 사람한테 절대로 변호를 맡기지 않을 것 같아요. 자기가 자기 변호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돼버린 거잖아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이런 경력이 있잖아요.
네.
수임 더 잘 돼요.
오히려 약간 사건 많은 변호사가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고객들한테 이제 상담이 오면 대부분의 요청 내용이 조금 과장되게 표현을 하자면 아주 이기적으로 본인한테 유리하게끔 만들어줘.
네. 음. 음. 그치, 변호사를 찾아가는 이유가 그거지.
예. 근데 나라는 변호사가 그런 일을 했던 경험이 있는 사람이면 자기한테도 그렇게 해주겠지.
굉장히 이기적으로. 아, 광고네?
아니, 그, 그렇죠.
생각해보면 광고된 거네, 이 변호사는.
예.
이렇게 죄를 저지르고 벌금 칠백만 원 내고 칠백만 원어치 광고를 한 거야.
이분한테는 칠백만 원 이상의 광고 효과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세상에, 그럴 수도 있구나.
지금 음주운전 측정 거부라고 네이버에 쳐보면 그런 것도 그렇지만 음주운전 측정 거부를 했을 때 우리 법률사무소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변론을 해드립니다라는 홍보성 블로거들도 되게 많거든요.
세상에. 이 변호사가 제일 위에 떠요, 지금. 네.
그런 광고글을 안 올려도 되는 분이 된 거죠, 이제.
그러네. 문제 있는데? 아, 변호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항상 다시금 생각하게 돼요. 이 변호사가 옳고 그름을 판단해주는 사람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그럼요. 예.
그거 아니잖아요. 변호사는 옳고 그름과 관계없이 자기에게 돈을 준 사람이 무조건 이기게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살인범도 변호사는 이 사람이 살인한 게 사실이 아닐 수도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어떻게든 자기의 클라이언트가 무죄를 받도록 해주는, 그게 바로 변호사다. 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게 훨씬 더 가깝죠.
음, 이거 편집되겠지?
그리고 우리나라가 선진국에 비해서 음주운전 한 사람들에 대한 처벌이 진짜 너무 낮아요.
진짜 우리나라 진짜 음주운전에 대해서 왜 이렇게 관대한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러 가지로 패가망신이니까 절대로 음주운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저는 골프바라기 권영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기
아, 힘드네.